네, 안녕하세요. 서울역에 아침부터 이제 왔는데요. 지금 시간이 한 9시 40분쯤 됐어요. 오늘 울산 내려가는 기차 타고 울산전 보기 전날에 내려가려고 하는데 한 20분이 안 남았습니다. 민우랑 같이 갈 거라서 민우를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네, 기차를 탔습니다. 네, 벌써 머플러를 메고 있죠?
추워서.
이제 타면은 여기서 한 울산까지 얼마 몇 시간 걸리죠?
일단 태화강역으로 할 거라서 경주역으로 가면 한 2시간 정도 가고 경주역에서 한 30분 정도, 한 2시간 반 정도 가서 탄다고 생각하면 돼요.
태화강. 이제 가서 일단 저희는 오늘 밥 먹을 것 같고요.
그쵸. 밥 먹기 전에 농구를 봐야죠.
그러고 농구.
예.
오늘 저희 농구를 보러 왔습니다. 무슨 토요일은 농구공을 보고 일요일은 축구공을 보고.
그렇죠.
네, 경주역에 멋있는 남자 한 명.
여기가 원래 신경주역이었는데 이제 역명 변경을 하면서 경주역으로 바뀌었습니다.
네. 환승했습니다. 이제 이걸로 태화강까지.
환승연애 했다고요?
네?
이준열이세요?
<laughs> 아무튼 태화강역으로 지금 가고 있고요. 내리면 아마 바로 농구장을 갈 것 같아요. 설렌다. 네, 태화강역에 내렸습니다.
태화갱, 강이라는 뜻.
태화갱 리버?
River? River는 간이고요. 간 때문이야. 히로는 간 때문이야.
FC 서울이 차두리 씨를 지지한다. 알겠습니다.
수원 삼성 차범근입니다.
<laughs> 쿨지 같네요.
셋째예요.
헉. 울산 종합운동장 앞에 왔고요.
아, 김승규 스로인.
<laughs>
아, 이게 뭔가요? 예, 지금 동천체육관 쪽으로 가고 있고요.
오.
오늘은 모비스랑 DB 경기가 있는데 DB가 이미 우승을 확정을 해서 싱거운 경기가 됐습니다.
오늘 되게 덥다.
네, 남쪽 지방은 덥습니다. 어제 20도까지 올라갔대요. 나 패딩 입고 왔는데.
패딩 <laughs> 너무 덥다. 그리고 전 너무 더워서 옷을 바꿨습니다. 패딩으로는 못 입겠어요. 쟤는 아직 안 바꿨어요.
I am 감기예요. 이거 5시냐? <laughs> 잠깐만.
네.
왜 5시냐?
네, 결론 내렸습니다. 지금 옆에 울산시민축구단 2시 경기거든요. 네.
저걸 보다가 들어오는 걸로.
가자 K3 리그.
야, 씨발 이틀 동안 축구를.
<laughs> 이게 무슨 컨텐츠냐? 샹?
우리가 예매할 때까지는 그거였는데 2시였는데 이번 주에 바뀐 것 같아. 근데 바뀌었다는 알림을 <laughs> 티켓 구매한 사람들한테. 아, 근데 문은 왜 열려 있는 거야?
<laughs> 너무 허술한데?
아, 그러니까 아 들어 뭐 안 걸리겠는데?
저거 저 안에 숨어 있으면 안 걸리겠는데? 입장을 했는데 그 와중에 홈 개막전입니다. <laughs> 어떻게 킥오프 전에 들어왔어요. 지금 딱 킥오프 4분 남았습니다.
김경기 자, 네, 김원지가 만든 겁니다. 자, 움직이지 마시고요. 자, 우리
네, 울산 시민축구단에 그래도 좀 알려진 선수로 그 프로 출신 박진포 선수가 있고요. 이제 상대팀 여주에는 인천에서 뛰었던 김원식이 있습니다. 아, 좋은 구경하네요. 오, 5분 만에 골이 나와.
5분 만에 5분 만에. 네, 경기 중에 에어쇼가 있습니다.
네, 비행기까지 지나가고요. 그리고 여기 자리를 보시면 이거 있어요. 이거 컵홀더.
맞춰서 같이
전반이 끝났습니다. 순식간에 45분 날아갔죠. 재밌어요.
생각보다 경기가 재밌었고 양 팀이 색깔이 확실해서 일단 울산은 되게 간결하게 크게 크게 축구를 좀 하고 여주는 잘 내려앉아 있다가 한 번에 공간 열리면 그때 메이드를 확실히 하고 내려오는.
이런 경기 5,000원이면은 패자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 그래?
일단 오늘 날씨가 좋고 자리가 넓고요.
네.
그리고 경기가 재밌고요.
이러고 또 이제 경품 당첨되면 바로 게이득이거든요.
카페에서 비싼 음료 사서 2시간 뻐긴 거보다 여기에서 5,000원 나쁘지 않네요. 네, 우리 울붕이 왔습니다. 울붕이.
그거 아시나요? 아술클라로 누마즈가 지금 0대 0으로 비기고 있다는 사실.
아술클라로 누마즈가 뭔데 싶다가. <laughs>
리빙팀 진짜 식던 맞다.
예, 울붕이가 사줘가지고 이제 컵홀더를 쓸 수가 있습니다. 너무 좋네요. 울붕이 고마워.
경기장을 찾아주신
근데 사실 K3에서 네 자릿수 어렵거든요. 화성은 많이 찍었지만 보통은 어려운데 많이 찍었어요 오늘.
와. 맞아.
내가 잘한다고 했지. 작년에 화성한테 잘했어 제가. <laughs> 여러분, J리그 오샤베리를 들으면 이런 소리를 들을 수 있다고 합니다.
누마즈 승격 열차 출발.
<laughs>
2024 K3리그 2라운드 울산 시민축구단과 여주FC의 경기는 2대0으로 경기가 종료되었습니다.
아, 이겼고요. 이제 농구 보러 갈게요. <laughs> 아, 드디어 농구장에 <laughs> 사람이 있습니다.
뭐야? 오늘의 첫 번째 공식 스케줄이죠?
네. <laughs> 사실 이것 때문에 이따가 체크인하고 짐 풀고 바로 나가야 돼. <laughs> 밥 먹으러.
<laughs> 술 먹으러 가야 되는데 내가 아까 전화해가지고 30분만 늦게 갈게라고 했어.
<laughs> 개어이없어. 어이가 없다.
맨날 폴 때마다 이긴다.
이게 아파트 공룡이지. 빰빰빰.
근데 둘 중에 누가 더 쌤?
DB가 더 잘하긴 하는데 DB가 우승 확정 짓고 와서 힘을 뺄 수도 있어. 재밌습니다, 농구.
맨날 썬더스만 봤는데 좀 다른 데의 농구를 보게 되니까.
유사 농구 보다가 이제 진짜 농구 보러 왔네.
그거 농구가 아니야?
유사 농구임 그거.
아, 농구가 아니야. 유사농구야?
유사 농구임.
이재문도 시작하자마자 이러고.
야, 우리 UT도 공 좀 많이 차라.
되겠냐? 상대가 싸웠어.
네, 농구 경기 보고 이제 숙소 들어왔습니다. 네, 롯데시티 호텔이고요. 옆에 <laughs> 인천 버스가 있어요. 아까 보니까.
신라스테이더.
네, 신라스타이 정리를 좀 하고 이제 메인 이벤트인가 모르겠지만 술을 마시러 가야 됩니다. 오늘 하루 종일 알차요. 쉬는 쉼이 없습니다.
진짜 1초의 낭비도 없이 지내고 있어.
<laughs> 반달가슴 곰 민우. 화가 왜 이렇게 났어?
아니, 몸 이게
안주. 와. 네, 하루가 지났습니다. 이제 저희가 체크아웃이 좀 여유가 있어가지고 천천히 나가가지고 아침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점심인가?
네, 드디어 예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 저희 팀 경기 갈 때도 예매를 진짜 친구들이랑 같이 가는 거 아니면 당일날 아침에 하기 때문에.
고프로다 고프로.
이거 고프로가 아닙니다.
액션 캠?
응.
액션 캠? 오, 액션 캠이다. 이런 게 프로고 저는 이제 아마추어이기 때문에.
뭐요?
네, 오늘 이제 취재로 왔으니까 이제 또 취재하러 미디어 쪽 왔고요. 이제 이게 비표인데 이제 인천 쪽 비표로 사용해도 된다고 하셔서 이 비표 메고 오늘 취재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 여기는 이제 동대구역이고요. 이제 취재 끝나고 여기서 환승하기 때문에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재밌는 경기를 본 것 같고요. 바로 환승해야 되기 때문에 밥을 바로 먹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